네, 안녕하세요. 방준석입니다. 어, 저희가 대학생들의 소프트웨어 기술 창업 성공을 위한 Short Talk이라는 주제로 어, 몇 가지를 살펴보고 있는데요. 앞서서 개발자들끼리 창업에서 어려운 것들에 대해서 살펴봤고, 지금은 비개발자들끼리 창업을 할 경우에 어떤 점이 어려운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코딩 문외한 창업자들이십니다. 그래서 어, 개발자들에 비해서는 상당히 이제 어려운 부분이 많이 있으실 거예요. 그렇지만 여러분들은 서비스 기획이나 영업, 경영 이런 데 굉장히 유리한 부분이 있는데, 어찌 됐든 간에 여러분들은 개발 리소스가 부족한 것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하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일 것 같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해볼 수 있는 것으로 일단은 소프트웨어 과제를 한번 해보는 것을 저는 추천을 하는데요. 아, 학교에서 수업에서 배울 수 있는 것도 좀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의 알앤디 과제 중에서 약간 소액 과제들이 좀 있는데, 이런 과제들을 좀 한번 해보시기를 추천을 하고요. 이 과제는 어, 여러분들이 대단히 완성도가 높은 소프트웨어 개발하는 것이 아니라 소프트웨어 중에 일부 프로토타입 아니면은 일부 기능만 저희가 만들어서 한번 시장에서 내볼 수 있는, 아니면 정부 평가를 받아볼 수 있는 어, 그런 기회로 삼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근데 이제 문제는 이런 정부 알앤디 과제를 계속 하다 보면은 어, 개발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개발을 계속 하는 과정 속에서 자기도 모르게 노하우가 쌓이긴 해요. 하지만 비개발자분들은 그 과정에서 어려우니까 어떤 선택을 하시겠어요? 아마 다른 분들한테 맡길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뭐 외주를 준다, 아니면 재하청을 한다, 뭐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는데, 프로젝트를 따서 큰 형태는 만들고 만약에 이게 잘 완수됐을 때 외부에서 시상을 통해서 상도 받고 할 수는 있는데, 결과적으로는 소프트웨어 기술 창업을 통해서 성공을 하고 싶은데 기술 노하우가 하나도 안 생기는 그런 상태가 만들어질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런 경우에 만약에 고객과의 분쟁이 있다 그랬을 경우에 내부적으로 소프트웨어 기술이 없으면 해결이 쉽지 않습니다. 어, 약간 운이 좋은 케이스는 협력사가 와서 해결을 해줄 수도 있지만, 만약에 협력사가 바뀌거나 협력사의 담당자가 바뀌거나 하면은 여러분들이 만들었던 소프트웨어는 시장에 한번 나가면 뭔가 바꾸고 싶은 부분이 있다 하더라도 절대 고칠 수가 없게 돼요. 어, 기업 경쟁력 입장에서 봤을 때는 굉장히 불리한 여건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급한 대로 이것저것 아무거나 막 취업해서 하는 소프트웨어 기술 창업은 사실은 좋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해서 버틸 수도 있다고 생각하지만 시간이 지났을 때, 어, 남는 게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떤 서비스를 어떻게 개발할 건지에 대해서 되게 확고하게 다져놓고 가는 것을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생각하고 계셨던 그 아이템이 실제 개발될 수 있고 구현하는데 비용이 얼만큼 들고 이런 것을 잘 따져봐야 되는데요.
어, 이것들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약간 배경 지식이 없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개발자 친구들을 굉장히 많이 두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개발자 지인이 여러분들 창업에 같이 어, 합류하면 좋겠지만 만약에 합류하지 못하는 상황이 있다 하더라도 그런 분들을 주변에 지인으로 잘 만들어 놓고 어, 이러이러한 기능을 만들려고 하는데 이게 어느 정도 가격이고 어느 정도 기간이 소요되고 어느 정도 인력이 필요한지 그런 개발자 지인들을 통해서 수시로 확인할 좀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개발자 시장에서 그 인력에 대한 비용이 수시로 바뀌기 때문에 그때그때 확인하는 것이 좋고요. 새로운 toolkit이 나왔을 때 새로운 toolkit을 쓸 수 있는 개발자들이 또 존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개발자들과 어떻게 협력할 수 있는지도 어, 네트워크를 구축해 놓는 것을 어, 굉장히 중요하게 여겨드립니다. 네, 그런데 질문이 있을 수 있죠. 아, 나는 개발자 친구들이 하나도 없는데 어떻게 해야 돼요? 어, 그런 경우에는 어, 개발자들을 구인구직할 수 있는, 그러니까 직원으로 뽑을 수도 있지만 임시로 아르바이트처럼 파트타임으로 쓸 수 있는 그런 웹사이트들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다가 한번 원하시는 스펙, 어떤 기능을 구현하고자 하는지 해당 웹사이트에 올려보시면 어, 여러 사람들이 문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어, 그런 방법도 있고요. 근데 만약에 운 좋게 개발자들을 실제 구했어요. 그래서 웹사이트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지원서를 냈는데 어, 나는 여기서 누굴 골라야 되지, 이런 상황이 생길 수 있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또 요청을 하셔야 돼요. 어떤 프로그램을 만드셨습니까? 어떤 기능을 구현해 보셨습니까? 이런 것들을 물어보셔야 되고요. 그 규모나 사이즈, 가능하면 어, 해당되는 그 앱이나 웹에 그 캡처된 사진, 뭐 이런 것들도 좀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어, 그리고 이제 그 개발자분들이 하시는 얘기를 난 정 못 알아듣겠다 이러면은 노력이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 요즘에 시중에 나와 있는 도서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 도서를 실제로 다 해보지 않더라도 사진이라도 좀 보면서 아, 이런 기능이 이렇게 구현되는구나 정도만이라도 파악해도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고요. 그 소프트웨어 개발에 대한 서적을 보면은 뒷부분에는 코딩이 엄청 많지만 사실은 앞부분에는 개요와 뭐 프로그램 설치 방법 이런 것들 있거든요. 사실 이런 거 정도는 만약에 개발자들과 함께 일할 것이면 한번 요 정도는 한번 해보시는 게 어, 좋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좀 듭니다. 어, 어쨌든 사람을 구했어요. 제가 사람을 구했으면 해야 될 일이 있어요. 그 뭐냐면은 프로젝트별로 어, 어디까지 개발할지 우리가 딱 정해야 돼요. 왜냐면 이것도 돈이거든요. 그래서 책을 보면 소프트웨어 설치하고 이게 어느 정도 기능까지 할 수 있는 거라는 게 나왔을 때 개발자들한테 요 파트에 대해서 요것과 비슷하게 만들어 주세요. 이 뭐랑 똑같냐면요, 저희 미용실 가면은 저 머리 이렇게 잘라주세요. 똑같아요. 그래서 책에서 본 요러요러한 기능, 그러니까 책에 굉장히 많은 챕터가 있는데 그 챕터 중에 한 챕터에 해당하는 거 요 기능을 여기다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게 더 쉬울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표현하더라도 어쨌든 어디까지 어떻게 개발해야 되는지를 이제 개발자분들과 잘 상의를 하시는 게 좋고, 그리고 이 과정에서 어, 다 개발해 주세요 그러면 이거 다 비용이기 때문에 저희가 꼭 개발해야 되는 것과 개발할 필요가 없는 것들을 구분을 지어야 돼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구분 지어야 되냐, 제일 쉬운 방법은 뭐냐면 야, 그 기능 없으면 내가 화가 날까? 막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소프트웨어에 그 기능이 없으면 내 소프트웨어가 안 돌아가고 불만이 많을 것 같고, 그러면 그 기능은 꼭 해야 되는 거고요. 아, 이 기능은 좀 없어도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약간 보류했다가 저희가 애플 아이폰 보면 버튼 하나지만 여러 가지 기능으로 동작하잖아요. 그래서 약간 모아서 하나의 기능처럼 보이지만 여러 가지 역할을 할 수 있게 이런 식으로 개발하는 어, 방식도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어, 힘들 거예요. 왜냐하면 개발자 출신들은 그들의 언어가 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잘하는지 못하는지 능력이 다 있을, 알 텐데, 어, 비개발자 출신들은 아, 이거 개발 잘 될까? 어떻게 맡기지? 아, 그렇다고 막 뽑을 수도 없고, 그렇다고 막 뽑았다가 막 바로 해고할 수도 없고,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거든요. 그래서 개발자 출신 분들보다 신중에 신중에 신중을 하셔서 뽑기를 제가 권장드리고요. 사람 한 명 채용할 때 이 사람이 정말 필요한 사람인지 여러 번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개발자들을 영입하는 것을 저는 권장합니다. 어, 만약 그렇지 않다면 여러분들 슬픈 상황이 발생할 수 있어요. 우리는 나중에 좀 규모를 줄여야 돼. 막 우리 회사가 이대로 가서 어떻게 될지 몰라. 이런 상황이 발생하면 같이 어, 동고동락했던 사이인데 그때 이제 그런 말을 누군가에게 전해야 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애초에 시작부터 잘 고민을 하시고 하기를 바랍니다. 어, 이제 여러분들이 개발자가 됐던 아니면 협력사가 됐던 개발에 착수했다고 한번 볼게요. 그러면은 저희가 기획하고 개발하는 과정에서 앱이 있고 웹이 있어요. 그래서 앱은 여러분들 스마트폰에 들어가 있는 그 앱을 말하는 거고요. 웹은 여러분들이 주소를 치면 뭐 휴대폰이던 아니면은 컴퓨터 노트북이든 어디서나 접속할 수 있는 그것을 말해요. 차이가 있죠. 웹은 보안적인 측면에서는 앱보다는 조금 약한 부분도 있긴 있지만 어쨌든 사람들이 언제 어디서나 편하게 쓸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최근에는 앱보다는 웹으로 좀 많이 나가는 추세이기도 하고요. 어, 이렇게 된 데는 이제 저희가 그 챗봇 관련된 서비스들이 있다 보면서 챗봇을 앱으로 만들게 되면은 앱을 전체를 다시 배포해야 되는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소프트웨어를 다시 앱을 전체 설치하려면 사람들이 너무 싫어하잖아요. 그래서 웹인 경우에는 주소가 공개되면 이미 그 서비스나 필요한 라이브러리들은 다 내부적으로 하기 때문에 웹 주소만 바꿔치면 되거든요. 그래서 최근에는 그 웹 관련된 개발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찌됐든 간에 웹이든 앱이든 저희는 고객들이 원하는 요구사항을 잘 파악을 해야 되고요. 이를 정확히 알기 위해서는 주기적인 미팅을 계속 하시길 원하고, 그런데 이제 고객이 잘 안 만나줄 수도 있는데 어, 이럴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그림을 잘 그려가서 보여주셔야 될 거예요. 왜냐하면 가끔 이런 게 있잖아요. 내가 물건을 갖고 싶은데 언제 갖고 싶은지 모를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고객들한테 아, 이러이러한 것들이 필요하지 않은지, 아니면 고객들이 필요하다고 했을 때 고객들이 생각하지 못한 기능까지, 그게 물론 시스템 기능이든 아니면 사용자 입장에서 필요한 기능이든 해서 이걸 잘 정리해서 한번 어, 설명해 보시는 게 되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 그리고 이제 이 과정 속에서 방금 얘기한 것처럼 고객이 만족할 만한 그런 어, 설명서, 구조도 이런 것들을 가져가기 위해서는 어, 저희가 큰 틀에서도 찾아봐야 되겠지만 세부적으로도 어떤 기능이 필요한지도 정확히 체크를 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어, 예상하지 못한 기능들이 있어요. 그래서 고객들이 어, 저는 무슨 버튼을 누르면 어떤 상품을 소개해주는 창이 나오게 하고 싶어요 라고 했을 때 어, 제가 봤을 때는 버튼을 눌러서 상품 소개 나오는 걸 할 때 이 버튼을 누르는 사람의 정보를 연결시켜서 그 사람이 평소에 있었던 구매 이력을 파악해서 하면 어때요? 이런 제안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 소프트웨어 개발을 할 때 어, 고객 입장에서 어떤 게 필요한지 좀 찾아보면 좋을 것 같고요. 이것이 무엇과 관련이 있냐면 바로 서비스 시나리오를 설계하는 것과 관련이 있어요. 그래서 사용자 입장에서 어떻게 액션을 하고 어, 그 액션의 결과가 무엇인지 이런 것들을 쭉 늘어놓고 시스템에서 어, 어떤 부분이 기능으로 구현돼야 되는지 이것들을 한번 매핑을 해서 한번 살펴보는 것도 어, 권장합니다. 어찌됐든 간에 저희가 이 개발하는 과정에서 여러분들 힘들 거예요. 비개발자 출신 분들은 모든 소프트웨어를 다 개발할 수 없기 때문에 핵심 기능으로 내가 가져갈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것에 집중을 하고, 만약에 전체를 다 가져갈 수 없다면 우리가 어, 그 중에서 잘할 수 있는 게 뭔지 그것부터 시작을 해서 하나하나 영역을 넓혀가기를 원해요. 그러니까 제가 잘할 수 있는 것이라는 것은 어, 소프트웨어 기술 창업이기 때문에 그냥 여러분들이 하셨던 서비스 기획뿐만 아니라 작지만 소프트웨어 기술 영역 바운더리를 만들어서 조금씩 넓혀 나가셔야, 그래야 소프트웨어 기술 창업이 되는 거고 기술력을 인정받는 회사로서 성공하실 수 있게 될 거예요. 어, 여러분들이 장점을 잘 활용하셔서 만약에 시장에 내놓았을 때 해당 소프트웨어가 왜 잘 안 돌아가지? 왜 이렇게 불편하게 설계되어 있지? 이 기능은 왜 들어갔지? 이런 부분이 있으면 또 여러분들이 이제 그런 피드백을 잘 활용하셔서 소프트웨어 개발할 때 잘 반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이제 비개발자 출신들의 입장에서 한번 살펴봤었는데요. 뭐 어, 이러이러한 사소한 것들도 있고 아니면 중요한 것들도 있고 어, 다양한 부분에서 한번 저희가 검토를 해보면서 여러분들이 소프트웨어 기술 창업을 했을 때 어, 실패하는 일이 없도록 성공할 수 있도록 어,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